얼마나 우리 유정 언니가 영생 씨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지.
영생의 노래 중에 아는 곡 세 가지 제목과 노래 한 소절 부르기.
어, 그렇지. 내 머리가 나빠서 나 이게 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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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laughs> 애인 있어요.
그, 그거 하나 아시는 거죠?
멜로디가 다 똑같네요.
또 있어 질문이?
별명.
별명이 멤버가 지어줬는데 약간 무슨 동물 닮았다고 해서 하우정 캐릭터잖아요.
사오정,
청설모.
어, 약간 비슷한데 물속에서 사는 애.
수달.
저기 있어서 혹시 저 때문에 붙여놨나.
어머! 어머!
맞아요. 왕자라고 부르잖아요. 어린 왕자.
팬분들이 어린 왕자라 불러준 게 아니라 그냥 제가 제 스스로, 저는 이제 더블유에스오공일의 어린 왕자.
네.
저도 그런 거 하나 있긴 한데. 안녕하세요, 모델 신지 훈남입니다. 넘어갈게요.
영생의 어, 특기, 개인기가 뭘까요?
그거 춤춘 댄스 이거 이렇게 머리 이렇게 돌려서 헤드 스핀 뭐 이거 있잖아.
맞아, 맞아. 형님 원래 김경호 모창으로도 되게 유명하지 않으세요?
저는 몰랐었거든요. 김구라님 하는 프로그램에 나갔다가 아, 노래 뭐 부르지 해서 거기선 반응이 아무도 없고 그냥 파트를 노래를 불렀는데 형님이 갑자기 야, 너 똑같네. 그래서 어디 가서 하라고 사람들이 다 비슷하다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진짜?
해주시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저희 축구 엠티 갔을 때
네.
어.
좀 취하셨다고 했잖아요.
아,
어.
한 일곱 번 정도 하셨거든요.
어 진짜?
<laughs> 계속 하시더라고요.
지금 마이크가 있어서 갑자기 영생 김경호 모창 한 번만 해줘 해서 한 번 딱 했는데 그 다음부터 갑자기 재미없어지면 영생 김경호 큐!
<laughs>
나 그거 있어. 주주클럽. 떼, 떼, 떼. <laughs>
나 그거 할 때 아니에요.
미안하다, 영생아. 복면가왕이 누나가 옛날에 진짜 핫할 때 캐스팅이 들어왔어. 근데 내가 노래를 못한다고 그랬어. 노래 못하셔도 된다. 트레이닝 받으면 괜찮아질 거다 했어.
네.
그래도 난 불안한 거야. 떼, 떼, 떼. 그래도 나한테 그 전폭적으로 이렇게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이제 녹음실에 가가지고 이제 트레이닝을 좀 받고 이제 내가 김동률님의 취중진담 불렀어. 그분들이 자꾸 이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녹음이 끝났어. 그런 여자 피디 분이었는데 통화를 하게 된 거야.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 약간 나도 자신이 없는 거야. 왜냐면 반응들이 너무 안 좋으니까. 아무 말도 안 했어. 노래를 듣더니 아 선배님 그러시면 우리 그 패널로 한번 나와주실 수 있으세요? 이러는 거야. 결국 내가 결국 잘린 거야. 내 노래를 듣더니.
어,
그리고 이제 시간이 한참 흐르고 나서 이제 그 피디분이 바뀌었나 봐. 다른 이제 남자분이 나한테 또 이게 들어온 거야. 못 들으셨어요? <laughs>
못 들었으니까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근데 얘네들은 무슨 죄야 갑자기 그 노래를 들어야 되는 거야.
아니, 누나랑은 노래방 많이 가봤으니까 어차피 나는 기대치가 없기 때문에.
난 취했는지도 몰라.
네. 내가 이렇게 목소리가 낮잖아. 남자 노래인데도 후렴이 안 올라가는 거야.
그 키를 높였겠죠.
아니야, 원키로 했어. 그러니까 더 충격적이지.
아니에요. 원키로 하면 누나 절대 안 내려가요. 왜, 워낙 그 저음역대 가수분이어서.
아니 근데 너 그럼 후렴 부분 해줘봐.
이젠 고백할게 처음부터 너를 사랑해왔다고. 이렇게 널 사랑해 어설픈 나의 말이 촌스럽고.
이렇게 널 사랑해.
뭐 제가
와, 너무 잘한다.
좋은 거 들었으니까 한번 누나 거 들어봐.
그래. 뭐가 잘못됐는지 여기서 알려주게.
그래, 그래,
안 그래.
그래.
<laughs>
자, 한잔하고 보자. 그래, 난 취했는지도 몰라. 실수인지도 몰라. 아침이면 까마득히 생각이 안 나. 불안해할지도 몰라. 하지만 꼭 오늘 밤에 이젠 고백할게.
어?
처음부터 너를 사랑해왔다고.
아, 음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잘하시는데? 그냥 약간 좀 자신감만.
어, 맞아. 나 자신감이 없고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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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근데 그 이 소리로 저 노래를 부르면 정말 잘하실 텐데.
그러니까.
그래, 난 취했는지도 몰라.
훨씬 낫다. 주세요.
처음부터 너를 사랑해왔었다고.
좋아, 좋아.
그만 눌러라.
아니, 저는 좋았어요.
제 점수는요?
아니, 저는 때때 그 소리 이, 이 구강구조 쓰는 게 그게 되게 좋아서 잘 쓰실 줄 알았는데 조금 다르게 쓰셔가지고 때 때 때 이렇게 부르면 이제 너를 사랑해왔다고 이렇게 나가고 이렇게 아래로 부르면 이제 너를 사랑해왔다고 이렇게 가니까 전자가 조금 더 마이크 되면 더 시원하고 풍부하게 들려요.
오! 어. 아. 나는 노래 부르러 갈 때 그거 좋아해. 럼블피쉬. 이제 당신이 그립지 않죠. 안 했네요. 이제 괜찮은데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눈물이 날까 잊지만 내가 싫은데.
그만.
근데 유정 언니도 왜 그 만보걸로 무대에서 이렇게 해준 거 아시죠?
안 먹어.
모르세요?
아, 근데 모를 수 있어. 너는 몰랐지? 알았어?
몰랐어요.
아니야.
얘 가수였어.
엄청 인기가 많았어.
오, 김부용이다.
어. 나야.
어디?
어, 저기
와, 진짜 어리다. 혹시 여기서 한번.
재롱을 떨라고? 그 다들 이미지라는 게 있잖아. 나는 배우로서 이제 그 자리매김을 이제 하- 해가고 있는데 누군가가 그 만보거를 얘기를 하면 나는 그때 당시에 너무 싫은 거야. 시간이 흐르고 나니까 이걸 받아들이게 되고 그렇게 봐주는 게 오히려 고마울 수 있는 거지.
결혼에 대한 생각은 혹시?
부모님을 생각했을 때 결혼하는 게 맞는데 <laughs> 그러니까 아, 끝까지 들으셔야죠.
아니야.
<laughs> 예, 맞는데 결혼을 하는 것도 효도가 맞긴 하나 제가 정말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굳이 그 비혼주의까지는 아니에요.
비혼주의는 아니시죠?
그러니까 옛날에는 계속 비혼주의였거든요. 진짜 비혼주의였거든요.
와, 진짜요?
네, 아이돌이어서가 아니라 정말 그냥 저는 소신껏 그냥 결혼하는 게 싫었어요.
아.
지금은 이제 조금 생각이 바뀌게 된 게 한번 어머님이 그 얘기를 했어요. 이제 다 어머님 친구분들은 이제 다 자식들이 다 결혼도 하고 나 이제 다른 친구는 다 할머니 소리인데 나는 아직까지도 안, 안 된대 이러고 엄마는 손주 늦게 봐도 돼.
응, 응, 응.
야, 너 편안하게 해. 근데 손주는 보고 싶긴 하다잉. 그래서 이제 생각하다 보니까 아, 결혼을 안 하는 게 불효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처음 하게 됐어요. 조금 생각이 바뀌게 되더라고요. 결혼하는 것 자체가 효도일 수도 있겠구나.
만약에 진짜 좋은 사람이 나타난다면 만나지만 그러지 않고서는 혼자가 편한 거잖아요.
네, 그, 그렇죠.
그러면 외롭거나 할 때 뭐 어떻게 하세요? 좀 아니요, 한 번 물어봤어요.
엠씨인 척 하지 마, 너는. 난 궁금한 게 있어.
결혼, 결혼해서 막 팬들, 그치?
그때 그 젊은 팬들이 지금까지 쭉 가는 거야? 아니면 이렇게 좀 중간에 뭐 있었던 거야?
쭉 오신 분들도 있고요. 중간에 뭐 갑자기 무슨 프로그램을 통해서 갑자기 들어오는 경우도 있었는데 저는 그냥 되게 편해요. 되게 너무 친구 같고 그냥 편안하고.
그런 팬 있었어요?
어, 어, 어,
과격한 팬이라고 해야 돼? 뭐라 그래야 돼?
저희 팀 멤버 중에 한 친구랑 저랑 둘만 지방 사람이어서 세 친구는 서울 사람이거든요. 둘이 숙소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문을 쾅쾅쾅 두드리는 거예요. 어, 누구지? 이렇게 보는데 여자예요. 여자인데 누군지 모르겠어요.
어,
근데 계속 쾅쾅쾅 이러요. 누구세요? 이랬더니 오빠! 이런 팬이다. <laughs> 팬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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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랬는데 친구한테 야, 그냥 신경 쓰지 말고 모른 척하고 그냥 자자 이랬는데 계속 쾅쾅쾅 해서 너무 화가 나가지고 뭐라 한마디 하려고 탕 이러는데 너무 취해가지고 오빠 저 선물, 선물 갖고 왔는데 이러면서 신문지를 이렇게 돌돌 말아. 신문지가 그게 꽃인 줄 알았나 봐요. 본인이 생각하는 에 가지실래요? 이러고 이러시면 안 돼 오빠! 이러고 말 안 통하겠는데 <laughs> 어떡하지? 얘 가지실래요? 신문지 줘서 저한테 뭐 하시게요? <laughs> 저 이러고 아니 제가 준비하거든요.
너무 좋아하시네.
술 많이 많이 드셨어요? 그러니까 아니 조금. <laughs> 근데 뒤에 친구분은 계단에서 이렇게 뻗어 있고 아
아,
아유.
이거는 안 되겠다 해서 매니저 형한테 전화해서 바로 매니저 형들 와서 아 술, 아 그만 드시고 빨리 얼른 집에 들어가세요 했었던.
아니 가만 보니까 우리 영생 씨가 성대모사의 달인인 것 같아.
음.
내가
오지면은 선생님도 되지 않아요?
선우 형님 해주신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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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라면을 따라놓고 왜 안 먹는 거야?
엄마 형녀 너 왜 또 내가 먹는 거야 막 어? 뭐?
아이고 매워.
넌 나가 있어!
아 참.
역대 대통령의 성대모사를 야옹이로.
예, 역대 영웅 뭐 영웅 이게
와이비!
와이비요? 윤도현 밴드요?
야옹 <laughs> 야옹 어홍 호호호 어홍 다음이 이제 아홍 아홍
와, 천재다, 천재.
대박이지?
아니 저도 이게 박명수님 라디오에 그 성대모사 뭐 컨텐츠가 있는데 이걸 듣고 너무 웃겨서
아, 맞아, 맞아.
떼, 떼, 떼.
이거 하나 나올 것 같아, 이거.
또, 또 때를 모르고 또.
영생아, 요즘에 고민은 뭐야?
<laughs> 고민이 있긴 한데 이거 이 말을 어떻게 풀어서 얘기를 해야 되지를 생각이 많이 들어서
풀지 마. 그냥 이야기하듯이 하면 돼.
딱 터놓고 얘기를 하자면 저는 노래하는 걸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노래하는 사람의 직업이 되었고, 근데 어쩌다 보니 아, 아이돌이 되고 싶기도 했어요.
음.
그래서 아이돌이 진짜 되었고, 아이돌이 되었다가 시간이 지나서 지금 제가 아이돌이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아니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제가 노래하는 사람이고 싶은데 아이돌로서 봐주는 시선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아이돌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의식을 넌 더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 그거에 대해서 더 의식을 이제 버리고 무대에서 노래하는 사람으로 바라본다라고 그냥 그걸 인식을 더 많이 하는 게 나는 더 좋은 것 같아. 난 그렇게 생각해.
지훈 씨는 요즘 뭐 고민거리 없?
십오 일부터 대출 이제 원금 상환을 해야 되거든요.
그건 은행이랑 상의하고.
네, 해결됐어요.
어, 몇 살?
아, 당연하지. 너가 여기 앉았을 때는 내가 너한테 그렇게 했냐?
궁금해지네요. 이제 영생 씨 이상형은 어떻게 되는지.
그러니까 이미지가 있었는데 원래는 이제는 이미지가 중요하지가 않더라고요. 말 잘 통하고. 굳이 이미지를 물어본다면 근데
예, 예, 예.
나도 옛날에 그랬어.
강아지상 고양이상 막, 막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근데 아 옛날에는 확실하게 강아지상이었는데 어, 지금은 약간 모르겠어요.
그러면 거북이상?
너무 예쁘신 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유정 언니 같은 스타일. 그냥 외모만.
어, 너무 좋다.
뭐라고요?
왜 먹은 얘기하냐?
너무 싫다로 들었거든 나는?
야, 얘 다시 오게
어.
아니요, 아니요.
하지 마라. 너 진짜
옛날에는 되게 송혜교님 같은 이미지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최근에는 약간 김고은님 같은 약간
아,
강아지,
무쌍의
어, 너무 완.
강아지.
박보영.
아, 약간 강아지상 좋아하네.
아 진짜로?
보영 씨가 그 제가 예전에 헬스장 다닐 때 같은 헬스장이었었는데 와 얼굴도 진짜 작고 와 어떻게 저렇게 예쁜 사람이 있을까 하는데 알고 봤더니 그 보영 씨더라고요.
유정 언니.
형 그런, 그런 거 있어요. 그 어떤 행사장 가거나 할 때 연예인인데 저는 연예인 환상이 없거든요. 너무 이쁘거나 너무 괜찮아서 이 사람한테 가서 말이라도 한번 붙여봐야겠다 해서 한 적 있어요?
아 근데 나 비슷한 거 있었다.
어떤 거 어떤 거?
이천오 년도에 우리가 약간 그, 그 교복
예,
아,
씨에프를 찍을 때였는데 그 다음이 강동원님이 촬영하는 순간이어가지고 강동원님 오신 거야.
음, 예, 예, 예,
강동원님 너무 좋아했었거든.
예, 예,
진짜 팬이어가지고 갑자기 스타일리스트가 야 저기 강동원님 있어. 가, 그냥 지금 막 뛰어왔다. 아 안녕하세요. 이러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이러고 그냥 사라졌거든.
예. 진짜 그렇게 했다고요?
아, 어, 진, 진짜로 이상한 사람 알죠?
이상한 사람으로 알 것 같은데?
오늘 영생이도 또 지훈이도 오늘 나와줘서 나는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고 정말 고마워.
저도 몰랐어요. 그냥 연예인이 하는 유튜브니까 다 똑같은 그런 그림일 거라고 생각했고 저도 그렇게 찾아왔고 왔더니 <laughs> 저도 모르게 평소에 친구들과의 모습에 제 모습을 다 보여주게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이 유튜브만의 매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 이렇게 말이 많으신 건지 <laughs> 오늘 처음 알았어요.
영생아 그거 한번 해줘. 조태퀄.
네?
조태퀄 한번 해줘.
채널 이름 뭐예요? <laughs> 아마 너마 너 구독 안 하면 어 아마영이야 너 뭐하냐 음료
아 빨리 하고 빨리 하라고. 구독, 좋아요, 조태퀄 하라고.
아이고 배야.
그 아마요 무자 화내고 있어.